에스페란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송송이 벤처에.
나 벤처 진짜 못하겠어. 궁을 못 써, 아예.
나 하다 보면 되던데?
궁 아예 못 써. 하나일까?
응,
아니야. 그래?
응.
나 원숭이 하면 돼?
반갑습니다.
공습작전! 제공권을 확보합니다.
죄송해.
원숭이야?
하고 싶은 거 해.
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4, 3, 2, 1.
나는 뚜벅이.
상대 패배까지 30초.
가라.
야, 파라가 뚜벅이야.
뚜벅뚜벅, 뚜벅뚜벅.
전투 작전을 시작합니다.
나는 걸어다닐 예정.
키리코 스킨 예쁜데? 아닌가?
만나서 반갑군.
무서운데? 눈알이 없는데?
눈알이 없어서?
응.
문화적 없지?
반갑습니다.
적을 포착했다.
저기 잘 공격해.
저 아파요.
씨 죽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줘요. 감사해요.
아니야, 뭐.
아니, 씨 죽고 있었는데 뒤에 떨어져도 것 같아. <laughs>
최고의 방어는 단단한 방벽이죠.
뒤에 쏠죠?
어머, 저 죽었어요.
아, 뒤에 솔저 아무도 안 잡아줘. 여기서 보니? 방금 부활 떴는데 어디 갔?
죽었어요.
아,
아, 나 혼자 남았는데?
들의 전진을 막아야 해요.
아니야. 세 명 남았어. 근데 뒤로 다 빠졌어.
나만 안 빠지고 그럼?
어. 아니, 솔저 잡으니까 솔저 안 잡고 왜 뒤에 다 털리게 만들어가지고 뒤로 빠져? 솔저 또 몇 번 찍어줘야 돼.
방벽 활성화.
아, 나는 진짜 다 쏠린 게 몰라서 걸렸네.
뭐야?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 바꿀 거야.
착륙합니다.
나 개떨려.
아, 윈스턴 넘어갔어.
그래?
아, 키리코가 갔다.
이동 중이다.
해서디 있어, 뒤에.
아, 뒤에 있다니까?
따가워.
아, 나 이게 아니지. 나 캐서디처럼 쏘고 있었어, 지금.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이렇게 쏘면서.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Oh my god.
아,
디바 튀겼어. 나 이렇게 하는 거 많이 하면 되겠어?
똑바로 진짜.
너만 혼자 똑바로 하고 있어.
안 해?
<laughs>
뭐하다. 오, 나이스.
한 바퀴 못 뛰어야 돼?
두 명 아니야? 어디 해설이 어딨어?
한 명이? 아, 나 아파.
뒤로 와, 뒤로. 아이고.
바꿀게요?
응. 너 살리겨?
또 다른.
살려, 그럼.
<laughs>
방벽
뭐야, 살리.
이거는 싫다. 못 달려.
야, 너무 얻어맞아.
목표를 포착했다.
아, 못 올라가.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바리케이드를 옮겨봅시다. 실례했습니다.
내가 뒤치기 했어. 잘했다?
어, 고마워.
응.
<laughs> 디디디디디.
이게 뭐야?
미친. 아니, 바로 여기까지, 언제 여기까지 와서 공을
나 죽겠다.
이쪽으로
줬다고 쓰냐?
아, 나 미안하다. 잘못했다. 아이고. 내가 잘못 들어왔다. 아유. 욕심 부렸다. 걸렸어.
나 아파 죽겠고?
포기하지 않는 한 절 꺾을 자는 없습니다.
아, 내가 개 못하고 있고, 씨.
반갑다.
아, 키리코야? 아, 내가 키리코 버리 계속. 미안.
언니 키리코 아니야.
뭐지? 포전인 줄 알고.
나 매일 씨인데?
<laughs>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나? 그냥 미안이라고 한 건데?
제 바닥에 버렸대요.
와, 방벽 활성.
아파. 아, 고마워.
이거 잘하네.
잘한.
아까 내가 버리.
아! 녹았어.
아유,
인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제 사전에 포기란 없습니다.
상대방이 디바를 하는 순간 윈스턴을 자리야로 바꿔야지, 이제.
자리에 바꿔?
공 없으면 바꿔.
40% 있는데, 40%는 뭐.
반갑습니다.
싸가지 일어가가지고.
제 소리 잘렸어.
놈들을 박살내시죠. 만나서 반갑군.
내가 너무 못하는데?
힘이 느껴지시나요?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죠. 어딜?
이게 뭐야? 뭐 이거 아니야?
일단 충격을 차단함.
아니야.
간지럽지도 않고. 저 불붙었습니다.
나 피가 없어. 조금만 줄 수 있니?
최선을 다해보죠.
했는데 죽었네.
최대 충전.
고마워.
너 너무 뒤여서 어쩔 수 없었어.
난 앞으로 갈 수가 없었어. 내가 대놓고 개막고 있었거든.
방벽 활성 에너지 충전.
오, 많이 채워지겠다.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
100%야.
<laughs>
스파시바.
키리코 공 써줘 무서워해.
아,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저도 떨어지지.
뒤에 적이다. 해보시. 계속 해보시죠. 제 의지가 타오름.
참, 탱커 있나 봐?
많이?
하나 맞은 것 같은데? 석양 2층.
최선을 다해.
아이고, 모이라, 아이고.
최대 충전.
내려와, 내려와. 차례 내려와.
방벽 활성 뭐 자, 야보다. 고마우셔라.
뒤에 캐서디.
뒤에 캐서디? 아, 뭐, 저거 다 죽였는데.
아니야, 무시하고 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앞으로 밀어, 몰아붙이죠.
총끝 못되게 하죠. неплохо.
앞으로 몰아야지.
진정이 좀 있군요.
죽을 뻔했다.
지켜주고 있다?
벤처, 벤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 포트 섰어!
아, 여기다 썼다.
최대 충전. 입자로 충격을 차단함. 최대 충전.
죽었나봐. 메르시 조심, 피 없다.
좋았다.
내 죽었어? 아이고.
방벽 활성. 계속 해보시죠. 불 붙었습니다. 모두 저를 따르세요. 로봇이 바리케이트를 밀고 있습니다.
피 없다.
아건 메카가 있어도 여긴 최선.
나이스.
아이고,
아, 우리 키리코 충전, 아니, 추천 줘야지.
최고의 플레이.
아, 왜 얘야?
우와. 미치게 한 거.
깔아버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아, 자.
<laughs>
<laughs> 잘 자라.
어쩐지 어제 내 궁 쓰니까 없구나. <laughs>
<laughs> 네.
궁 썼는데 갑자기 없어지니 얘 뭐지? <laughs>
잘 자라, 우리 바스.